그날이 오고 말았다. 오늘 해볼 것은 삼계탕입니다. 삼계탕. 삼계탕이요. 오늘 무슨 날? 7월 15일 초복 삼계탕을 하려고 하는데 재료를 일단 생닭 가져왔고요. 사실 처음 해봐. 잘 될지 모르겠어. 아, 일단 생닭을 씻어줘야겠죠? 아니, 생닭 안 씻지 않나? 뭐 어디서 봤는데 유튜브에서? 생닭을 씻지 않습니다. 잠깐만 한번 봐야겠어. 오케이, 완벽하게 이해했어. 뭐냐 이거? 자, 여기선 안 되니까 여기로 살짝 옮깁시다. 일단은 꼬랑지 부분을 잘라주고, 여기가 기름 덩어리래요. 봐봐요. 꼬랑지 부분이랑 여기 지방 부분 살짝 잘라줄까? 불순물이 많은 부분이에요. 불순물이 많은 부분. 여기는 이 지방 덩어리도 잘라줍시다. 이런 거, 이게 지방 덩어리거든. 껍데기랑 달라요. 딱 봤을 때. 와, 생긴 거 봐. 잘라주고, 아, 내 음식물 쓰레기 버려야겠다. 날개 꼭다리도 잘라주래요. 몰라, 유튜브에서 시키던데? 그리고 여기는 상관없는데 목 주변 부분도 지방이 좀 많으니까 자르라고 하더랍니다. 근데 어느 정도 다 제거가 되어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요 닭은. 여기는 냅둬도 될 것 같은데? 요것만? 살짝만. 요게 지방이거든요. 자, 이제 닭을 씻어줄 겁니다. 유튜브에서는 씻던데 잘 모르겠어요. 씻어도 되는 건지. 되지 않을까? 닭 바깥쪽은 대충 씻어주고 닭 안쪽을 좀 빡빡 닦으라고 했거든요. 안쪽.
근데 좀 깔끔하게 씻어진 것 같아. 이거 닭이 대형마트에서 샀으니까 뭐. 히히. 몇 호 닭이지? 근데 어디에선 씻지 말라고 하고 어디서는 씻어도 된다고 하고 어디서는 씻으라고 하고 애매하네 참. 뭐 근데 씻는 게 좀 찝찝함이 덜하니까 씻도록 할게요. 그렇게 많이 씻어주지도 못하긴 하는데 이제는 <laughs> 어떻게 해야 해 이제? 여기 주변에 물기를 좀 제거를 해줄까? 찝찝하니까. 씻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잖아. 뭐야, 주변으로 이제 세균, 병균 같은 게 튀니까 씻지 말라고 하는 거잖아. 물론 그 세균이 얼마나 더러울지 몰라도 제 손이 더 더럽습니다. 그건 알고 계시네요. 아, 왜 이렇게 피곤하냐. 지금 집에 돌아다니는 냅킨이 있어. 이렇게 깨끗하게 닦아주면 안 더럽지 않을까? 라는 마인드. 게다가 어차피 여기 싱크대가 더 더럽다. 왜냐면 곰팡이 핀 걸 한두 번 본 게 아니라서. 안쪽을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이제. 이 쌀을 또 씻어야 하네. 맞네. 씻읍시다. 원래는 찹쌀을 쓰잖아요. 근데 물론 우리 집에 찹쌀이 있을 리가 없죠. 쌀을 써도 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생쌀을 써도 되는지. 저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 이유는 없어요. 뭐 괜찮지 않을까? 약간 죽이랑 비슷한 느낌이잖아? 가지고 있는 재료가 뭐냐 사왔거든요. 삼계탕, 숙 재료. 티백을 30분 이상 우려낸 뒤에 닭을 넣고 익히면 진한 한방. 오케이. 조금 이따가 쓰는 것 같고, 얘는 마늘이랑 다른 얘를 좀 준비를 해주겠습니다. 마늘은 여기 있는 마늘을 데려다가 두 개? 두 개는 너무 적다. 세 개? 깨끗하게 잘 닦아준 다음에 맨날 하는 거 한번 해주고 이쪽에 집어넣어요. 아, 그리고 대추 있던데? 한방 요리 여기에 앞쪽에 넣어가지고 안 새게, 쌀 안 새게 막자. 아, 절반만 쓰고 싶은데 방법이 없나? 1인분? 아, 오케이, 여기까지. 그리고 제가 또 삼을 준비를 했습니다. 삼. 마트에서 팔더라고요. 하나당 2,000원. 별로 좋은 삼은 아닐 것 같긴 한데 이 친구도 엉덩이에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쌀을 넣어주면 끝! 아, 쌀을 넣어주면 끝은 아니지. 맞네. 쌀을 넣어줍시다. 아, 근데 내가 예상하지 못했던 게 있는데 요 삼 2,000원 들어보세요. 삼 2,000원, 생닭 4,000원, 요 한방 재료 3,000원 해가지고 총 9,000원이야. 근데 사 먹는 게 12,000원이야. 3,000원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laughs> 웬만해서는 사 드시는 게 좋습니다. 아이씨, 쌀 듣기도 더럽게 힘드네. 아, 진짜. 깔때기 같은 게 있어야지. 자, 됐어. 됐어. 된 거야. 자, 넣는 건 됐어. 여기다 구멍을 뿡 뚫고 다리를 집어넣고 손 조심. 이게 원래 이렇게나 힘든 음식인가? 삼계탕이? 에휴, 됐어요. 준비가 됐어요. 자, 이제 얘를 넣고 끓이면 돼요. 아, 많았다. 야. 오우, 지저분해. 어우.
냄비가 이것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조졌는데? 이거 어떡하지? 원래 양파도 반 개 정도 썰어 넣으려고 했는데. 양파! 뭐야 머리카락. 대파. 아, 문제는 얘인데. 아, 이거 어떻게 넣냐? 잘라서 넣어야 하나? 아, 얘를 꼭 넣어야 할까? 괜히 샀나? 황기, 산뽕나무, 가시오가피. 이왕 먹는 거 제대로 먹고는 싶은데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은 뒤 은은한 불로 30분 이상 우려낸 뒤에 닭을 넣고 익히면. 그냥 넣어, 그냥 넣어, 그냥 넣어도 돼. 그냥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으라고. 이건 최후의 만찬이 될 거야. 제가 말했지만 얘가 총 9,000원이거든요. 9,000원 이상이거든. 그 이상. 그래가지고 제가 돈 매일매일 한정된 수량을 맞추는 뭐 그런 게 있어요. 제가 나름대로 정해놓은 약간 가계부 같은 게. 그래가지고 오늘 하루 종일 빵 하나만 먹고 굶었습니다. 이거를 먹으려고. 초복이니까. 아니, 자취방 계단 올라오는데 양념치킨 냄새가 나는 거야. 그 사람은 치킨 시켜 먹은 것 같아. 자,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오케이, 끓여봅시다. 끓여보는 겁니다. 그냥 해보자.